네, 안녕하십니까. 7월 15일 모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지난밤 뉴욕 증시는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와 온건한 통화정책에 대한 기대감이 혼재되면서 시장별 엇갈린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전일 소비자 물가에 이어 이날 발표된 생산자 물가 역시 서프라이즈를 기록하면서 투자자의 경계감을 자극했습니다. 그러나 하원 청문회에 출석한 파월 의장은 아직까지 고용시장 회복이 완전하지 않다며 당분간 완화적인 통화정책이 더 필요하다고 언급했습니다. 해당 발언 이후 미국채 수익률은 하락세가 강화됐고 달러 인덱스 역시 내림세를 나타냈습니다. 이날 S&P 500은 전일 대비 0.12%, 다우는 0.13% 상승했습니다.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은 0.2% 내리면서 여타 기술주 대비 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대형 기술주로 압축 구성된 나스닥 100 지수의 경우 0.17%의 오름세를 나타낸 것이 특징입니다. 중소형 지수 러셀 2000은 1.6% 하락하며 이틀째 부진한 모습을 이어갔습니다. 시총 상위에 포진한 대형 기술주들도 혼조세를 나타냈습니다. 애플은 차기 아이폰의 출하량을 대폭 늘릴 것이란 소식에 2.4% 상승했고 알파벳과 아마존 그리고 페이스북은 1% 미만의 오름세를 나타냈습니다. 반면 페이스북과 테슬라는 각각 1.3%, 2.3%씩 내렸습니다. 미국 노동부가 발표한 6월 생산자 물가지수는 전월비 1.0% 상승하면서 시장 예상치 0.6%를 크게 웃돌았습니다. 전년비 기준으로도 7.3% 상승하며 2010년 관련 집계가 시작된 이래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전일 소비자 물가에 이어 생산자 물가까지 상당한 인플레이션 압력이 확인된 영향으로 시장 우려는 한층 깊어지게 됐습니다. 중앙은행의 긴축이 더욱 강도 높게 진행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날 하원 청문회에 참석한 파월 의장은 인플레이션 압력은 일시적이며 당분간 양적 완화 기조는 더 이어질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고용시장의 회복이 여전히 갈 길이 먼 상태이기 때문에 완화적인 통화정책은 당분간 더 필요하다는 입장을 내비친 것입니다. 파월 의장 발언 이후 시장 금리는 모든 만기 구간에서 하락세를 더 강화했습니다. 업종별로 살펴보면 필수 소비재 섹터가 0.92% 오르면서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고 그 다음으로 부동산과 유틸리티 그리고 IT 섹터가 상대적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반면 에너지와 금융 등은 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국내 증시는 실적 시즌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유의미한 실적 개선이 기대되는 경기 민감 수출주에 다시금 관심이 필요하겠습니다. 이상 모닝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